부아 치키치키 뽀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대형 사고를 쳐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쇼킹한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국정 브리핑에서 세상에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서 막대한 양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전문가들의 물리탐사 결과가 나왔다며 영일만에 대한 시추 계획을 승인을 했고, 금년 말에 첫 시추공 작업에 들어가면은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이라며 아주 그냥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동해 가스전의 300배가 넘는 규모의 석유는 4년 이상, 천연가스는 29년 넘게 쓸 수 있는 진짜 어마어마한 양이며, 이게 지금 삼성전자 시총 5배인 2270조 원의 가치가 있고, 심지어 지금 남미 가이아나 가스전 110억 배럴보다 30억 배럴이나 높은 140억 배럴 규모의 수준이라는 건데, 예? 시부레 이러다가 진짜 대한민국, 예? 산유국 돼버리는 건 아닌지. 예? 그런데 이걸 지금 채굴을 하려면 시추공 5개를 뚫어야 되고, 하나 뚫는데 지금 1,000억 원이 넘게 드는 비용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총 5천억 원의 개발 비용으로 2270조 원을 벌 수가 있다는 건데 무조건 뚫어야죠. 예? 지구 끝까지 그냥 뚫어버려야지. 채산성 따지는 의미가 없죠. 2270조 원이라는데. 아니 이게 아직 시추 뚫기 전에 추산량이 대충, 예? 140억 배럴이라는 거지. 막상 뚫고 보면은 140억 배럴보다도 더 있을지도 모르는 거고, 가스만 지금 오지게 뽑아도 세상에 29년 동안이나, 예? 우리 간짝 들어갈 때까지는 그냥 쓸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양이라는 건데 무조건 뚫어야지. 예? 진짜 대단합니다. 예? 오늘 이런 충격적인 소식에 지금 한국가스공사와 가스 관련주들이 상한가를 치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이건 뭐 주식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포항의 땅값도 씨발 오지게 오를 것 같은데, 이러다가 진짜 씨부레 대한민국, 예? 사우디아라비아 기름 부자 돼버리는 건 아닌지, 통장에 나라에서 돈 오지게 꽂혀버리는 건 아닌지 진짜 대단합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